추억에 빠져 계시네.
지금, 아, 나 산도 진짜. 아, 내 크라운 산도. 횃불, 횃불. 횃불, 횃불.
아, 횃불 깔고 있습니다.
자, 벌써 500까지 왔습니다. 다 왔어요. 군대 무서운 얘기요?
그,
저희 부대에 진짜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요. 이제 막 저희 부대 같은 경우는 탄약을 담당하는 부대였어요. 그래서 핵미사일 빼고요, 모든 탄이 다 있었습니다. 저희 부대가 전국에서 제일 탄이 많은 탄약고였어요. 그래서 뭐 패트리어트 미사일부터 시작해서 핵미사일 빼고 쏠 수 있는 탄이란 탄은 다 있었어요, 탄약고에. 그래서 되게 경계를 삼엄하게 해야 돼요. 거의 뭐 저기 최전방 GP 수준으로다가 철창 경계를 이제 서거든요. 그러면 이제 경비중대에 있는 친구들이 매일같이 단 1분도 쉬지 않고 철책을 계속 돌아요. 근데 이제 새벽 근무를 도는 친구들 중에 진짜로 저희 부대 경비중대 친구들이 몇 명이나 그걸 목격을 하고 진짜 실화로 봤대요. 저는 이제 경비중대가 아니라 그 지원중대라 가지고 따로 거기 철책 근무는 안 서는데, 그 친구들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맨날 새벽 근무를 가면, 그러니까 저희 부대가 워낙 넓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농사를 짓는 분들이 계세요. 그 사유지가 있어, 부대 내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래서 농민분들이 이렇게 부대 안으로 출입하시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경계 근무를 서다 보면 웬 농부 같은 아저씨가 이렇게 맨날 있더래요. 그래서 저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부대 출입 시간 지났다고 막 경비중대 애들이 막 얘기를 하면 막 아유, 미안하다고, 우리 아유 군인 아저씨들 미안하다고, 오늘 할 일이 남아가지고 늦게까지 있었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래. 그러면서 아유 고생한다고 초코파이 이렇게 막 쥐어주더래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받아서 이제 근무 서면서 이제 막 같이 싸수 쪼수끼리 초코파이 이렇게 까먹는 거지. 근데 딱 그러고 근무 딱 복귀해가지고 아 오늘 저기 농부 아저씨가 초코파이 줬다고 그러고 딱 초코파이를 지금 먹어가지고 쓰레기 버릴 수 없으니까 봉투를 딱 꺼내면 그 안에 초코파이가 아니라 오물이 들어있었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똥이. 말해도 되죠? 똥.
네.
그러니까 그 똥을 초코파이인 줄 알고 맛있게 막 먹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귀신인 거지. 어때요? 귀신인 거지. 그러니까 그때는 분명히 초코파이 맛이 분명히 났대. 진짜 완전 초코파이 맛이랑 똑같았대. 마시멜로 맛도 막 났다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저주가 풀리면 이제 똥이었던 거지. 똥 먹은 거지. 아저씨가 똥 준 거지.
음.
옛다 똥이나 먹어라.
<laughs>
<laughs> 무섭지 않아요? 더러운 얘기 아닙니다. 무서운 얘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무서운 얘기 맞아요?
무서운 얘기죠. 똥 먹는 것만큼 무서운 게 있습니까? 아, 똥 드셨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무서워요. 나 공포영화보다 더 무서운데? 어? 아니, 더럽기도 더럽지만 똥을 먹는다고 생각해보십시오. 얼마나 무섭습니까? 내가 똥을 먹는다니. 어? 나,
<laughs> 그거, 우결에서 고준이가 그런 얘기 물어본 적 있잖아요.
뭐야?
카레 맛이 나는 똥이랑 똥맛 나는 카레랑 <laughs> 뭘 먹을 거냐고.
<laughs> 아, 진짜.
그게 갑자기 기억이 나고.
그래도 카레인 게 낫지. 결론이 카레인 게 낫죠. 안 그렇습니까?
아니, 잘 들으셔야 돼요.
왜요?
카레 맛이 나는 똥이랑 똥 맛이 나는 카레.
네. 아, 그래도 난 카레가 나.
근데 똥 맛이 뭔지를 몰라서 말을 못 해주겠다.
그러니까 어쨌든 카레잖아요. 근데 카레 맛이 나는 똥은 어쨌든 똥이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 똥 맛이라도 카레인 게 낫지 않나?
그럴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똥맛 카레가 좋으시다네요. 자, 다들 취향이 있네요.
똥맛 카레?
여기다! 다 왔다! 여러분, 똥 얘기하다 다 왔어요.
그래요? 내려가면 돼요, 이제?
67까지 가면 돼요. 자, 이제 게임 모드 풀어야겠다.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요거를 여기 숨고 숨어 있으면서 게임 모드를 풀어야 되겠어요.
으아! 자, 몬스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잡으세요.
여기 정리를 하고, 여기는 아마 투구가 들어있겠죠?
여기가 무슨
투구나 신발이 있겠다. 아, 몬스터 왜 이렇게 많아?
spawner가 있다니까요. 내가 안 깨주니까 못하네.
아, spawner? Spawner 빨리 부셔줘요.
저 숨었어요.
아, spawner가 어디 있는 거야? 나는 안 보이지? 아, 여기 이거구나! 아, 저 텍스처 팩이 달라가지고.
<laughs> 아, 나 무서워가지고.
자, 잡았다. 다 부셨다.
다 보셨어요?
네, 다 부셨어요.
따.
자, 여기 뭐가 있을까요? 아, 역시나 투구가 있네요. 자, 누나 이거 먹어요.
뭐요?
제가 쓰던 거.
아,
쓰다 버린 거요.
뭐요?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먹어요. 자, 쓰다 버린 건데요. 이것도 가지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왜요? 자, 이것도 가져요.
너무, 너무 좋아서.
나무검이라고요. 네, 좀비의 머리.
나 도티님한테 드릴 거 있는데.
뭐야? 똥이요?
어? 똥 아니고.
<laughs>
드릴 거 있어요. 이리 와봐요.
아, 결혼식 노래 나온다. 아.
결혼식 노래? 자요.
딴따라단 딴딴따라단.
됐지?
어, 황금사과네? 여기 뒤에.
응. 드릴게요.
거. <laughs>
인벤 꽉 차서 안 먹어지지롱. 인벤 꽉 찼지롱.
아이, 짜증나네.
인벤 꽉 찼지롱.
아, 빨리 방향이나 잡아보세요.
자, 아, 잠깐만. 책장도 좀 캐가자. 는 필요 없겠다.
뭐 할 건데?
아, 자, 그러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 뭐 할 건데?
하나 남았어요. 자, 지옥유적 남았어요. 지옥유적은 좀 뭔가 다를 것 같아. 자, 마이너스 19에 마이너스 232. 이것도 꽤 멀다. 자, 마이너스 19까지 가죠. 자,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유튜브로 보시는 우리 유튜버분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영상 좋아요, 채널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 아까 군대 얘기를 하시면서 그 군인 아저씨 뭐 수고하신다고 얘기 막 하셨댔잖아요.
네. 네.
농부 아저씨가.
네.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있잖아. 군인 보고는 군인이라 그러지 않고 대부분 사람들이 군인 아저씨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기분 나빠. 요즘에 다 20살짜리인데.
근데 제 동생이 군인이에요.
네.
네. 이제 저도 습관적으로 동생이랑 뭐 얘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요즘 뭐 군인 아저씨들은 그 동생이 화를 내면서 군인 아저씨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laughs> 야, 군인들이 너보다 더 어리거든?
아! 다 그치 그치.
<laughs> 20살
군인, 아니 누나한테는 군인 꼬꼬마들이지.
꼬꼬마들.
아이고 우리 군인 꼬꼬마들 휴가 나왔나 보다 이러면서 이제 막 고속터미널 이런 데서 아이고 우리 군인 애들 아이고 피부도 많이 탔네 고생 많이 했나 봐 이러면서 걱정해주고.
음, 그래야 되는데 군인 아저씨가 되더라고요.
에이, 아저씨라.
남자는 군대를 가면 그때부터 아저씨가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해.
불쌍하다. 여자는 결혼하기 전까지 아가씨라는 호칭이 있는데. 음.
자, 근데 그 아저씨의 뉘앙스는 좀 달라. 그쵸? 좀 다르지 않습니까? 군인 아저씨 아저씨는?
음? 그래요?
좀 다르죠. 그리고 요즘에는 또 군인 오빠라는 얘기도 많이 해요. 또 막상 예전 같지 않아? 횃불! 횃불!
할부도 알고 있어요.
아, 또 빠져가지고 지금. 어? 요즘에 군인 오빠 이렇게 그 뭐야 여러분 그 초등학교 때 한 번씩 해봤죠? 그 위문 편지 쓰기 안 해봤어요?
군인 아저씨, 아저씨라 그러지.
군인 아저씨한테 위문 편지 쓰기. 그게 저도 군대 있을 때 받아봤는데요. 막 그래서 막 편지도 답장도 써주고 했죠. 근데 거기 보면 어떤 친구들은 군인 아저씨라고 쓰는 친구들도 있는 반면에 이 센스 있는 어린 친구들은 군인 오빠 이렇게 쓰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도 얼마나 이쁜데 그런 애들만 골라서 답장 써줬어요.
<laughs>
<laughs>
아, 그래서 나는 답장이 안 온 거구나.
그쵸, 그쵸. 여러분 답장 받고 싶으면 군인 오빠라고 쓰세요.
답장 받고 싶지는 않아요.
어? 자, 아저씨라고 쓴 애들한테는 답장 안 보내줬고요. 군인 오빠라고 쓴 애들한테 보내줬어요.
그 다 숙제로 선생님이 막 쓰라 그러면 억지로 막 싫은데 쓰는 거잖아요. 왜 굳이 답장 받으면 뭐해? 또 보내줘야 되잖아.
에이, 근데 그게 진짜 싫은데 쓰는 친구들도 있지만, 아, 미진님 감사합니다. 되게 정성스럽게 보내주는 애들이 있더라고. 막 되게 고마웠어요.
그래서 다시 답장 보내면 다시 와요? 안 오죠?
안 오죠?
그래, 그렇다니까요. 그 다 정성스럽게 쓴 것도 그 아이의 성격인 거야. 어떤 사람한테 쓰던지 정성스럽다니까?
막 크레파스로 배경 막 이렇게 막 색칠도 하고 막 색연필 알록달록 해가지고 막 보내는 사람이 있다니까. 나라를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자신의 그런, 뭐야?
뭐야? spawner네? 그냥 강 spawner.
그러면은 나는 뭔가 했네.
나라를 지켜주셔서 고마워요. 군인 아저씨들 덕분에 저희가 발 뻗고 잘 수 있어요. 막 이렇게.
아, 아.
마이너스 19인데? 너무 많이 왔다. 자, 여기까지 오면 됩니다. 여기서 1034니까 이쪽이다.
자,
자, 누나는 위문 편지 같은 거 쓸 때 뭐라고 썼어요?
저요? 근데 저는 학교 다닐 때 위문 편지는 별로 못 적어봤는데요. 동생 때문에 이용은 되게 많이 당해봤어요.
아, 동생 선임들한테 편지 써주고 그랬구나.
<laughs> 네네. 그런 거 되게 많이 해봤어요.
아유, 또 알지 그런 거. 아, 근데 그게 조심해야 돼요. 아, 저도 한번 겪었던 게, 이제 보통 이제 생활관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내무실이 아니라요. 생활관이라고 하는데, 생활관에 이제 뭐 적게는 뭐 대여섯 명, 많게는 한 10명 정도와 이제 한 생활관을 써요. 근데 그 한 생활관에 내가 만약에 막내다 그러면 선임들이 9명이 더 있는 거 아니야. 10명이니까. 근데 만약에 뭐 누나나 여자친구가 뭐 선임들한테 편지를 써준다고 하면서 한 명, 한두 명 빼먹고 쓴다. 난리 나는 겁니다. 안 쓰니만 못하게 되는 겁니다.
음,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정확하게 알아보시고요. 야, 너네 생활관 선임들 정확하게 몇 명이고 정확하게 누구냐고. 어? 그리고 상병이냐고 병장이냐고 계급 같은 거. 만약에 <laughs> 월초에 편지를 보낸다. 아, 그러니까 월 말에 편지를 보낸다. 그래서 편지가 이제 다음 달에 도착을 한다. 근데 그 다음 달에 진급하는 선임이 있다. 그러면 또 센스 있게 이번 달에 진급하신, 원래 상병이었는데 이번 달에 진급하신 뭐 병장님 이러면서 이제 보내주면은 좋아하지 또. 그런 거에 민감합니다. 어? 그런 것도 좋아라 하지.
남자들이란.
으아!
<laughs>
아이, 군대에서 즐길 게 뭐가 있습니까? 오락거리가. 그런 거밖에 더 있나.
자,
근데 저는 뭐 다 부대 안에 있는 사람들 다 쓴 게 아니라 뭐 특정 사람을 지정해서 주던데요? <laughs> 한 사람한테서만 뭐 편지 오고 그래요. 음.
그래서 그 선임한테 답장 받아봤어요?
아, 먼저 온 거죠. 제가 보낸 게 아니라.
아, 먼저 왔다고?
음.
<laughs>
한 세 명한테 받아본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만난 적은 없죠?
아, 저는 그런 건 안 맞나 봐요.
왜 그런 거라니. 그런 것까지야.
아, 뭐라 그래야 되나?
아니, 그냥 정성이 고맙고 해가지고 혹시 가까운 데 있으면은 휴가 나왔을 때 밥이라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어, 좀 귀찮아서.
순수하게. 아, 와. 귀찮겠죠. 근데 그 하루가 그분한테는, 영혼의 쉼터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영혼의 쉼터까지?
진짜. 그 정도. 거의 예수님 만나는 수준.
아,
거의 부대 들어가면 간증기도 할걸요? 만나주면? <laughs>
아,
거의 부흥의 수준으로 할걸? 야, 야, 내가, 편지 써준 분이 나 만나줬어, 이번 휴가 때. 말면서 막, 거의 한 달을 그 추억으로 살아갈 거야.
이미 오래전 얘기가 되었죠. 지금은 도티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군인 꽃보마들이니까.
군인, 꼬꼬마들.
<laughs> 군인 꽃보마들. 음.
군꼬들. 자, 야!
그냥 얘기를 하다 보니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벌써 다 왔네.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이죠? 마지막 유적. 이 언더그라운드2 맵에 있는 마지막 유적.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제 방송을 위해서 사실 이런 일자굴 좀 치트를 써서 움직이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제가 사실은 1편을 하고, 아, <laughs> 잠깐만.
안 뜨겁다.
안 뜨겁다.
<laughs>
아, 1편을 하고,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 맵이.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앞부분을 한번 혼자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 재밌습니다.
이게
혼자 하시기도 괜찮아요.
맞아요. 이게 맵이기 때문에, 맵 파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뭐 모드를 설치하시거나 이럴 필요 전혀 없이 그냥 맵만 집어 넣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모드가 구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맵 하나 가지고 다 구현을 해놨기 때문에 즐길 거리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희는 멀티를 하면서 방송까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여건상 이렇게 조금 다른 부분을 사용을 했지만 추천해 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만약에 저희가 이 땅굴을 그냥 팠다고 생각해보세요. 오늘 방송이 안 끝납니다. <laughs> 그래도 기름 만들자.
큰일 나요, 큰일 나.
그래도 기름 만들자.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끊기지? 하나도 안 끊겼는데? 자, 잠시 나갔다 올게요.
자, 다시 가봅시다. 아, 됐다. 안 끊긴다. 아, 여기 또! 오, 이쪽으로 가야겠다. 와, 자갈 막 떨어져. 연결해, 연결.
자, 조심조심.
자. 나 못 봤나? 내가 못 봤나? 나 못 봤나 본데?
뭘, 뭘?
아닌가?
뭘요? 응?
아, 아니구나. 자, 갈게요. 좌표, 좌표. 잘못 본 줄 알았어. 마이너스 232 맞네요. 혹시나 플러스인 줄 알고. 아, 플러스면 더 좋은 거구나, 생각해보니까.
나 진짜 얼마 남지 않은 건 맞는 것 같아요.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금방 갈게요. 자, 저희가 여러분들이 플레이하시는 걸 뭔가 땅 파는 것만 빠르게 재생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보시고 재밌겠다 싶으시면 구글링을 하신다거나 따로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하셔도 나올 거예요. 언더그라운드 2라고요. 굉장히 유명한 맵이니까 구하셔서 한번 해보세요. 아까 누나 말씀대로. 네, 친구랑 이렇게 소소하게 해도 좋고요. 네, 직접 이렇게 저희는 좀 이렇게 마을이나 이런 부분을 시청자분들한테 다 보여드려야 되니까 좌표를 미리 구해와가지고 이렇게 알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하나하나씩 탐험하면서 막 인챈트도 할 막 그런 것도 해보고 레벨도 올려보고 막 자원들도 어느 구획별로 막 있는 광물들이 막 있거든요. 그런 것도 직접 탐험해보시고 하면 한 2, 3일, 뭐 길면 일주일 정도 되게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네. 직접 탐험하시면. 저희는 좌표를 미리 알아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정석으로 플레이한다면 진짜 막 여기저기 다 땅 파보고 돌아다니면서 해야겠죠. 네. 근데 저희가 1일차 때는 이런 좌표 정보 없이 그냥 했어요.
<laughs>
진짜 그냥 진짜 탐험하듯이 1일차 때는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왕국을 발견했죠. 최종 목적지인 왕국을 발견했어요.
어마어마했죠.
그냥 탐험을 했는데.
음.
와, 그때 그 스릴이란. 와, 완전 쩔었는데. 자, 여러분도 한번 왕국을 발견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전설의 템,
맞아, 맞아. 명탐정 마코님이었지.
아우, 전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날 코난 빙의 됐죠. 여자 코난이었어. 그 있잖아요, 걔. 코난한테 마취총 맞고 추리하는 란 친구, 모란이 친구.
어, 이름이 뭐죠?
이름이 뭐였지?
나 이름이 뭐였지? 엑스트라라서? <laughs>
가끔 걔도 추리하잖아.
잠들림 어서오세요.
어, 잠들림 오셨나요?
아, 오늘 수능 마치신 잠들림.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게 근데 어제 뉴스에 보니까 수능 이제 치시는 수능생 분들한테 그 얘기를 하지 말래요. 뭐 이제 뭐 부담 가지지 마라. 믿는다. 이런 얘기를 하지 말래요. 어?
아, 시험 끝나고?
아니, 아니. 시험 치기 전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 이제 스트레스니까 하지 말라 이러길래 저희 선생님들 중에서도 자녀분들이 이렇게 수능을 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그 얘기를 살짝 해드렸죠.
네.
선생님 그런 얘기를 하면 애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다 하니까 뭐 믿는다 그런 얘기를 하지 말라 이렇게 알려드렸더니 <laughs> 옆에서 하시는 말씀이 말을 하면 해서 또 스트레스, 안 하면 관심이 없다고 스트레스.
<laughs>
그러니까 그때 고3 때는 뭘 해도 <laughs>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죠.
맞아, 맞아. 진짜로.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엄마! 엄마 나 고3인데 나한테 관심이 없어? 이러면서 <laughs> 아무 말 안 하면.
<laughs> 또 너무,
또 말하면, 아, 스트레스 받게 왜 그래? 내가 알아서 한다고. 나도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막 이러면서.
아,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요즘은 또 사춘기가 되게 빨리 오는 것 같아요. 저 때는 막 중학교 한 2, 3학년 때, 고등학교 때도 있고 막 그랬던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특별히 사춘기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조금 감정의 기복이 심했었던 정도? 그러고 넘어가는데 요즘은 이렇게 제가 우리 애들을 만나보면 한 빠르면 진짜 초등학교 4학년, 5학년에도 애들이 사춘기가 있어요.
그거 제가 TV에서 봤는데 엄청 웃었는데 진짜로 이렇게 사춘기가 되게 빨리 찾아온대요, 요즘에.
음.
그래서 어떤 개그맨인가? 그거 듣고니 야, 이러다가 야, 이거 거의 막 아기 때 사춘기 오는 거 아니냐고 막 엄마한테 아, 엄마 저 좀 주세요 <laughs> 이러면서 아, 진짜, 아, 이유식 주지 말고요, 아, 진짜 막 이런다고.
<laughs>
완전 웃었는데 <laughs> 사춘기가 점점 빨라진다 그래서.
근처인 것 같은데 소리가 아, 이 깻모드를 또 풀고 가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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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2 22예요. 겜모드 풀고 위로 올라가자.
됐다. 칼.
자. 오, 진짜 몬스터 소리 들려. 잠깐만. 이거 지옥 몬스터 있나 본데요? 야, 얘네 뭐야? <laughs> 뭐 이렇게 생겼어? 이거 texture pack 쩐다. Texture pack. 와, 돼지가 <laughs> 진짜 돼지야. 너무 심하다 이거. 너무 귀엽잖아. 원래 이게 귀여운 애들이 아닌데. 야, 저팔계가 있어.
아, 진짜 귀엽다.
아이고, 빨리 spawner부터 부셔야겠다.
저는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요. 정리가 되면 얘기 좀 해주세요.
네.